안녕하세요. 태호섭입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대회 준비를 하는 사람들에게 어, 신중한 판단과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대회 준비하는 사-, 사람들은 내가 어떤 대회를 나갈지 다 정보를 파악하잖아요. 뭐 인터넷에서 검색만 해도 이 대회는 어떤 대회이고 어떤 분위기고 어떤 성격을 가졌는지, 음, 긍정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 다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 조사한 다음에, 어, 내가 출전하고 싶은 대회를 선택을 했어요. 그럼 선택을 했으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붙이지 말고 핑계도 대지 말고 그냥 열심히 준비하면 되잖아요. 음? 간혹가다, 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내가 선택한 대회가 내추럴 대회인데 로이드 선수들이 나와. 지방 대회인데 전국에서 선수가 다 와. 내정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또 심사가 편파 심사, 편파 심사를 하거나 아니면 짜고 치는 고스톱도 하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선택한 대회가 이런 대회야. 그러면, 음? 이런 부정적인 것이 많다면 투덜거리지 말고 이 대회를 안 나가면 그만이에요. 다른 대회 많이 있잖아요. 또 나간다 해요. 그러면 이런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대회 준비를 해야죠. 음? 뭐, 뭐 내추럴 대회인데 그 로이드 선수들이 나와서 입상을 한다. 이게 불만이면, 음? 이게 불만이면 본인도 약 쓰면 되잖아요. 또, 음? 짜고 치는 고스톱, 이게 불만이면 본인도, 어? 그 관계자들한테 돈 좀 찔러 넣어서, 음? 편파 심사하면 되잖아요. 음? 뭐 대회 입상이 목적이면 뭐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음? 그 분위기에 맞게 누구나 하고 있는 이런 거 본인도 해서 동등한 입장에서 대회 준비하고 대회 출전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다 알고 있으면서 이제 막상 대, 막상 자기가 대회를 준비하고 이제 나갈 거, 나가려고 하니까 이제 이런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막 언급을 하고 얘기를 한다는 건 투덜거리는 것을 넘어서 하나의 그 회피성 말이라고 생각해요. 음? 내가 대회에 나갔는데 좋은 성적을 못 얻었어. 내가 대회를 나갔는데 그 출전한 선수에 비해서 몸이 너무 안 좋아. 뭐 등등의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밑밥 깐다고 하죠. 음? 딱 남들이 듣-, 남들이 듣기에는 또 제가 듣기에도 다 알고 진행한 건데, 어? 중간쯤 와서 이런 얘기 하면은, 음, 핑계 또는 회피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음? 대회가 공정하고 깨끗하고, 음? 노력한 만큼 등수를 가져가고 이런 대회를 정말 저도 원하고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바뀌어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이런 생각해요. 대회 정보 다 알고 있잖아요. 어떤 분위기인지 알고 있잖아요. 그럼, 어? 그런 부정적인 것들이 많은 것들, 어? 부정적인 것들이 많은 대회는 출전 안 하시는 게 좋죠. 응? 아니, 명예가 떨어진 대회에서 입상하고 엠브이피 먹으면 뭐 하겠어요? 본인도 인정하지 않고 남들도 인정 안 해주고 조금만 이 대회에서 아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 경력을 쳐주지도 않는데, 응? 우리 선수들이, 어? 대회를 골라서 선택하셔야만 그 부정적인 행동을 하는 분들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거예요. 네. 음, 잘 판단하시고 좋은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태호섭이었습니다.